재밌었습니다.
어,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근데 이 부 하면 뭐 하는데?
아니면은 오늘 노룡이님이 고생했으니까 노룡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도 가능하거든요.
오.
궁금하다, 궁금하다.
재밌는 거겠지?
이터널 누구냐?
그러면 사람이 많으니까 마피아 게임 어떠세요?
아, 마피아 게임. 요롱이님 마피아 게임 하고 싶으시구나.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사람이 많으니까.
음.
아, 이게 노룡이님이 마피아 게임이 하고 싶으시구나. 그럼 여기 램램님이 마피아 게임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좀 될 수 있는데 이게 마피아 게임을 노룡이님이 좋아한다고 하니까.
아니야, 아니, 나 마피아 게임 노룡이님 저 진짜 좋아요. 너무 하고 싶어요. 뭐 할까요? 덕모아스 할까? 아니면 기기탈출 할까? 뭐 할까요?
그렇게 시작된 구스구스덕. 가볍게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자. 일단 구구덕은 크게 시민 거위와 마피아 오리 중립으로 나눠진다. 시민인 거위는 오리를 밝혀내어 투표로 추방하거나 업무를 완수하면 승리. 마피아인 오리는 오리를 제외한 모두를 살해하면 승리. 중립은 거위도 오리도 아닌 제삼의 세력으로 독자적인 승리 조건을 충족하면 단독 승리. 개개인마다 직업 능력이 존재하니 이를 활용해서 승리로 이끌어보자. 자, 다음은 멤버 소개 시간. 멤버는 김뽕님이 소개해 주실 겁니다.
네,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아. 자, 램램님.
네.
자, 허니추러스님.
네.
자, 재현진님.
네.
자, 뇨롱이님.
잠깐만.
안 좋은데?
안녕하세요, 요롱이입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자, 프링님.
안녕하세요.
자, 휘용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설백님.
네, 안녕하세요. 서로백구입니다.
자, 백곰파님.
네, 안녕하세요. 백곰파입니다.
템템버리님.
안녕하세요. 템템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아요.
네, 끝이요.
감사합니다.
네, 템템버리는 이상보다 오는 줄여야 돼. 억울하면 소리 커져갖고.
아, 성윤아 꿀팁 고마워.
민규야, 넌 그냥 영 해놓게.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 잠깐만. 내 옆자리 너라니까.
너무 사이 좋아. 아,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어, 너무 징그러워. 다리가 몇 개야. 아.
왜?
아, 아니 여기 미션이 너무 무서워.
아, 벌레 잡.
오! 와! 와! 와, 용가리가 용가리한테 맞을 뻔했어.
아니, 용가리가 있어.
와, 뭐
잠깐만요. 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어요.
뭐가
신내림
잠깐 집중하게 기다려, 집중하게 기다려, 집중하게 기다려줘.
아, 잠깐만요.
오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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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니다.
뭔데 뭔데?
범인이 있습니다.
아 이거구나.
보입니다. 지금 제 눈에 푸린 템템버린 설백헌이 추러스 중에 있다고?
에? 에? 저는 요롱님이랑 데이트 중이었습니다.
그 스시바 앞에 그 자동차 뒤에 깔려 있던데요?
어?
아, 자동차 누구 있었는데? 누구 누구 있었는데?
아, 난 아무도 못 봤어.
근데 차 옆에 있었던 거면 그냥 차에 치인 거 아니야?
아 이거 템템이다. 아, 이거 템템이야 이거.
그냥 차에 치인 거 아니냐고.
갑신을 믿어가지고 어. 내가 보기에는 어 괴뢰감에 약간 어.
였구나.
템템이 같은데? 템템이 같은데? 분위기 몰아가는 거 같은데?
민규야 너야?
나 아니야, 나
민규라네요.
어?
어?
어디가?
어?
이걸 죽여버리네.
아니, 어,
나이스.
아, 붕아, 그 무슨 말이야?
아 내가 볼 때 뿡이랑 프린 아니야?
어.
푸린 형 어딨어? 푸린 형 어딨어?
아 봐봐 지금 프린 찾잖아. 둘이야 이거.
푸린 형 어딨어?
뭐야?
내가 볼 때 이거 뿡이 먼저 잡아야 돼 일단.
푸린 형.
아, 아 지금 찾잖아. 내가 이렇게 말하는데도 대꾸도 안 하잖아. 지금 둘이 맞다니까.
와.
푸린 형.
아 지금 공파님이 확실하게 마피아인지를 몰라.
님들 램램님이 마피아임.
뭐요?
난 착한 사람이야. 왜냐? 난 흉내쟁이라서 오리인 척하고 램램님하고 단둘이 얘기해봤는데.
근데 여기에 오리가 있으면 어떡하려고?
<laughs> 공파님.
아 내가
얘기 좀 해요.
응.
뿡이랑 뿡이랑 프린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내가 그냥 저 긴급수습 해버렸어 그냥.
음.
갑자기?
뿡이랑 지금 프린이 왜 이렇게 수상하게 행동하죠?
그니까.
뭔 소리야 우리 넷이
아니,
둘이 그 자꾸 붙어서 다녀.
같이 있었는데?
아니 그리고 뿡이는 왜 자꾸 프린이 왜 자꾸 찾아?
아니 그 확정 시민이니까 살려야지.
아 내가 볼 때 지금 이제 대놓고 이제 잡겠다 이거야. 일단 뿡이 먼저 보내자. 뿡이 뿡이가 진짜 이상해.
어, 저 도도새랑 무시하면 건너뛰기 하면
뿡이 먼저 보내.
아니야 죽이지 마. 절대 절대 절대.
이거 템템이 템템이 복수해야 돼 얘들아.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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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아, 뿡아 내가 복수할게!
이거 둘이야.
내가 복수할게 뿡아!
뽕님 안 찍었다 난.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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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백님이 오리다! 설백님이. 그 썰어봐요. 허춘.
아니 근데 뭐해?
어, 진짜 민규 형, 어, 오, 살지 마 그냥 빨리 죽여버려야겠어 내가 어떻게든.
뭐야 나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어?
아니 매 구역이 따로 있나 본데? 그게 어디지? 아, 가서 쓰레기를 치워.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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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어? 그 사이에 살인사건이.
기가 막히게 <laughs> 램램님부터 죽는데. 진우님이 죽였어요. 봤어요.
와, 김진우 널 줄 알았다.
아니 근데 잠깐만요. 님들 저 그 새로운 직업 걸렸거든요. 로비스트라고. 제가 투표를 세 표 정도인가 받으면 다음 턴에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데 세 표만 받고 건너뛰면 안 되나요 저? 네.
그러면 내가 한 표 줄게.
나도 한 표 줄게.
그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은데요. 저 저기서 규민이랑 만날 것 같은데요. 규민아! 규민아 내가 간다! 아니 근데 나 진짜 아닌데.
이거 어디용? 여기가 어디용?
어서오세요. 초밥집입니다.
아.
어라라?
이번엔 채연지가 찌르고 가는 걸 봤습니다!
아니 근데 왜 계속 살인을 곰파님이 발견하시는 거야? 왜 계속 살인 사건 현장에 백곰파가 있는 거야?
아 맞다! 푸린이가 저랑 생전에 친했거든요? 저한테만 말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는 캐나다 거위였어요.
백곰파 죽여! 백곰파 죽여!
아니 푸린아 네가 나보고 썰어보라며!
당했네, 당했어.
무서워. 뜨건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둘이
이러고 있었는데 옆에서 그냥 가만히 무, 무섭게 보고 있었어.
템템님이 그냥 보고 있었을 뿐인데 그걸 왜 무서워?
그니까.
어? 어? 괴물 소리 나지
누가 죽었는데요?
진짜 죽은 것 같은데?
뭐야? 뭐 갑자기?
이거 진짜 뭐예요?
이거 진짜 뭐예요?
아니 이거 진짜.
어?
<laughs> 이현지 죽어있네. 일단 여러분,
뭐 친구 따라갔네.
네.
일단 저랑 허니추러스님은 아니에요. 왜냐면 위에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내려왔어요.
맞아, 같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의심이 드는 것은 설백님이 나온 곳에서 사람이 죽어
아 근데 그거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부두에서 내려왔어요. 거기서 라면 가게 옆에서 만났고 파친코 오락실에서 시체가 있었는데 거기는 입구가 하단밖에 없어요. 그래서 방향이 안 맞아요.
의심되네! 의심돼!
아니 아니
의심되네!
이거
대역살이잖아!
아니 얘들아! 아니 니들 빡대가리야! 아니 생각이 안 돼!
내려와서
아닌 것 같은데.
설명을 잘하던가 설명을.
설명이란 걸 했잖아! 못 알아듣냐고!
와.
아니 여러분! 탭을 누르면 지도가 보여요! 아 너무 그러네.
와.
이거 말해야 되나?
뭐래? 저도 말해주세요, 요령이님. 저한테도 얘기해주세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얘기해주세요.
아, 이렇게.
여러분, 요령이님 할 말 있대요. 요령이님 할 말 있대.
왜요? 뭔데?
알려줘.
말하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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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요령이님.
어? 백곰파가 날 죽였어. 뭐야, 나 움직여뒀어.
어라!
응? 뭐야?
어, 뭐야? 잠, 잠시만요.
뭐야?
제가 근데 잘못 눌러가지고 누르긴 했는데 제가 보안관인가 이거거든요?
보안관.
경찰 딱지가 있는데 예.
아, 보안관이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보안관이 한 번 능력 쓰면 다음에 또 써도 안 써지지?
죽일 수 있어.
아, 죽일 수 있어? 아, 그러면은 그냥 공파님 죽여놓자. 안 되겠다. 나 무서워서 못 살겠어 이거.
나도 무서워서 못 살겠어.
나도 같은 생각이야. 잠깐만.
공파님!
아니 공파님! 아니 공파님 저 왜 죽이신 거예요? 우리 같이 마피아인데?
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설백님 머리가 잘리더라고요.
아니 당연히 누르니까 썰이지! 당연히 썰이지!
아 잠깐만요. 방금 저희 구스구스덕 한 판에 오 분 걸렸다는 게 진짜예요?
백곰파 가라고.
빨리 가라고.
진짜 너무해. 나 좀만 더 하고 싶어.
갔다. 뭐야? 설백님, 사건 현장을 보신다면 저에게 제보 부탁드립니다.
한 표만 줍쇼. 그렇다면 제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설백님. 오케이, 저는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거래 협상 완료.
네.
어? 뭐야? 비명 소리가 들렸는데? 어 뭐야?
야 근데 야 들어봐, 그냥 들어봐.
잠깐만.
뭐야?
성현아, 오 BGM 이것 좀 부탁할게. 템템버리님, 괜찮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서에 가서 듣도록 하죠.
듣기를 해주세요.
무슨 일이었죠, 템템버리님? 어째서 그를 죽였습니까?
제가, 제가 사실 보안관입니다. 근데 프리즈를 실수로 눌렀거든요.
보안관?
저 요롱인데요. 제가 보안관입니다. 이거 거짓말이에요.
요롱이가 보안관이래. 야, 태연지 캐나다 거위야, 찌르지 마.
날 안 죽이겠지? 죽여봐, 죽여봐, 어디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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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죽여봐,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절대 안 죽이지. 사람 이상해졌다.
왜, 누가 누가 저렇게 만들었어? 누가 또 치와와 짙게 만들었어?
모두가 캐나다 거위라고 알아버렸다 저 사람이.
어, 아 잠깐만, 휘영 왜 이렇게 비비적거려? 휘영 왜 자꾸 나한테 붙을라 그래? 휘영 비둘기야? 휘영 비둘기 아니야?
아, 비둘기가 맞다.
참. 아, 만드는.
아니 올려야 되나? 아 진짜? 아, 좀 올릴까 했는데 그냥 올릴걸. 아.
프리나 너한테 파티를 걸라 그랬는데 내가 키를 실수해서 찍었어. <laughs> 나도 당황해서 사람들 다 있는 곳에서 찌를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이게 진짜 실수였어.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